임영웅 어머니가 쓴 돈은 어디로? 임영웅도 엄마의 말에 눈물을 터뜨렸다. 팬들은 그 사실을 알고 감동. 최근 포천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들과 관련된 여러 문제를 폭로해 충격을 안겼습니다. 임영웅은 유명한 트로트 가수로 부동산을 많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임영웅은 2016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해 2020년 미스터트롯에 합류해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임영웅은 2022년까지 항상 순위 선두를 달리는 개인 브랜드 평판 지표로 선배들을 앞질렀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들이 유명해진 뒤 달라진 게 있느냐는 질문에 아들은 예전부터 항상 그래왔는데 변화가 있었다면 나이가 더 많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임영웅 어머니의 재치있는 대답에 팬들은 웃음을 터뜨렸고, 임영웅은 어머니로부터 유머 감각을 물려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어머니는 임영웅이 주는 돈은 적지 않은데도 쓰지 않는다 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이 유명해진 이후로 돈도 많이 벌고 부동산도 많이 샀기 때문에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하지만 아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임영웅의 어머니가 아껴 쓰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들이 기부한 돈을 모두 임영웅 이름으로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천의 고아원도 임영웅의 어머니가 건립을 위해 지지해 주었고, 이를 알게 된 임영웅은 어머니가 자신에게 말을 하지 않아 속상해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이들에게 의존하지 않도록 늘 과학적으로 돈을 저축하고 사용합니다. 임영웅의 어머니의 생활 방식은 매우 활동적이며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어머니를 모시고 묵기 위해 제주에서 별장을 샀지만 할머니가 거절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고향 포천에서 할머니를 돌보며 살고 싶어 합니다. 임영웅 어머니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가 몸조심하고 임영웅의 음악적 커리어를 곁에서 계속 동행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형, 내가 왔으니까 먹을 수 있어. 내가 왔잖아, 형. 도와주려고.
응.
먹어요, 형, 먼저.
야, 이거 큰 거는 빼자, 솔직히. 아까 올려놓은 거. 야, 진짜 두 개 먹었는데도 죽을 것 같아.
알았어, 하나
아니, 왕따시.
이것도 빼줄게.
왕따시 좀 빼자, 진짜. 아유, 이게 진짜, 진짜 쉽지 않아, 진짜.
아니야.
나 10개도 못 먹을 것 같아, 진짜로. 지금 두 개 먹었는데 벌써 위에 꽉 찬 느낌이야.